귀염둥이 우동균 기자 소개하겠습니다.
네, 우동균입니다. 오늘도 어, 이곳 현장에 많은 애국 시민들이 어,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런저런 말들이 많습니다. 민노총이 온다, 좌파들이 분탕치러 온다, 해코지하러 온다, 여러 가지 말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미 단련되어 있습니다. 이곳에 위치한 우리 애국 시민들은 선수입니다. 대한민국을 지키는 선수들이고 또 누구보다도 저자들의 프레임에 휘말리지 않는 선수들입니다. 그래서 거듭 우리 앞서 체인케이 씨께서도 당부하셨지만은 우리가 우리 몸으로 저자들을 대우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가 낸 세금으로 일하고 있는 경찰들에게 맡기십시오. 경찰들이 소극적으로 나면 더 강력하게 요구하시고 또 좌파들이 혹시 난동을 할 때는 채증 영상을 찍어서 저자들이 허튼 짓을 함부로 할 수 없도록 이 현장에 계신 분들이 적극 힘을 모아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런 한편 오동운 공수처장이란 자가 떠들었답니다. 자신들이 지난날 영장 받아내지 못해놓고 은폐했던 것이 이미 드러났고, 그래서 서부지법에서 불법 체포영장을 받아내고 불법 구속에 이르는, 그리고 거기에 검찰까지 가담하는 일들을 우리가 이미 목격한 바가 있습니다. 때문에 최근에 지귀연 판사가 이에 대해서 구속 취소를 하고 지금 대통령께서 대통령 관저에 돌아가 계신 상황입니다. 그런데 그 뻔뻔하게 그 오동운이라는 자가 자신들은 불법을 저지른 적이 없다, 사퇴할 의향이 없다 라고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오동운은 대단한 착각을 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그 범죄는 단순히 공직을 내려놓는 정도로 끝날 일이 아닙니다. 오동운이 벌인 행태는 명백한 반란, 내란행위였습니다. 때문에 오동운은 그 알량한 공수처장 사퇴가 문제가 아니라 당장 체포해서, 당장 구속해서, 당장 재판을 받아서 내란죄로서 사형을 언도받아야 될 중대 범죄자라는 사실을 우리는 절대 잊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오동운은 사형입니다. 또 여기에 같이 부역했던 박세현과 같은 검찰의 부역자들도 사형이 마땅합니다. 이번 사건은 윤석열의 내란이 아닌 윤석열 대통령을 부당하게 끌어내리기 위한 좌파 정치 권력과 또 수사기관의 결탁, 거기에 따른 내란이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께서 이제 돌아올 날이 머지 않았습니다.
헌법재판관들은 현명하게 판단을 내려야 됩니다. 많은 국민들은 궁금해합니다. 인용이 될 것이냐, 기각이 될 것이냐, 각하가 될 것이냐, 여러 가지 이야기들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렇습니다. 인용 당연히 가당치도 않고요. 기각도 가당치가 않습니다. 왜냐? 애초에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내란이라는 프레임에서 시작돼가지고 탄핵까지 간 겁니다. 그걸 나중에 가가지고 내란죄는 빼고 탄핵을 재판하겠다면은 도대체 뭘 가지고 그동안 재판을 해왔다는 겁니까? 정작 내란죄는 뺀다 해놓고 주요 내용들은 계엄과 관련한 것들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그 계엄과 관련해서 탄핵소추로 나왔던 여러 그 주장들이 거짓말로 드러났습니다. 홍장원의 메모가 거짓으로 드러나고 있고 곽종근의 증언이 회유 협박에 의한 거짓이었다는 것이 드러났습니다. 도대체 헌법재판소는 뭘 가지고 시시비비를 가린단 말입니까? 인용이냐 기각이냐를 다룰 때는 그 탄핵이 옳으냐 그르냐를 판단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윤석열 대통령 탄핵 재판의 내용을 보면은 어디서도 옳고 그름을 애초에 따질 건덕지가 없습니다. 내란 혐의 관련해서도 애초에 불법에 불법에 불법을 거듭낸 누더기 그 자체입니다. 탄핵 관련해서도 이 재판 관련해서도 대통령의 방어권이 보장되지 않았고 애초에 이 탄핵 소추가 되는 과정이 위법했습니다. 또 그 재판 과정에서 나왔던 내용들 자체가 누더기입니다. 거짓 누더기입니다. 때문에 헌법재판관들은 고민할 여지가 없습니다. 뭐 자기들끼리 매일매일 회의 열어서 인용이 나올 때까지 버텨보자 뭐 그런 심산인 모양인데, 저희가 듣는 바로는 오히려 시간이 흐를수록 대통령의 복귀 확률은 올라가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오 대 삼이라는 말도 나왔었는데 최근에는 사 대 사라는 말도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오 대 삼이냐 사 대 사냐 언급하고 싶지도 않습니다. 상식이 있는 헌법재판관들이라면은 이번 탄핵소추 심판은 만장일치로 각하 내려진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시시비비를 가릴 게 없습니다. 애초에 가릴 가치도 없는 쓰레기 떡이들입니다. 때문에 이런 누더기 같은 탄핵소추안은 즉시 각하돼야 된다고 저는 확신하고요. 때문에 각하를 통해서 윤석열 대통령은 반드시 정상적으로 직무에 복귀를 하실 것이고 대통령께서 약속하신 이 정치개혁 행하실 겁니다. 근데 우리가 생각하는, 대통령이 생각하는 정치개혁과 저자들이 생각하는 정치개혁이 다릅니다. 우리가 또 윤석열 대통령이 생각하는 정치개혁은 무슨 뭐 내각제니 뭐니 이런 자질구레한 것이 아닙니다. 바로 대한민국을 바로잡기 위해서 반국가 세력을 척결하고 또 대한민국을 저해하고 있는 뭐 부정선거와 같은 이 근본적인 체제의 모순을 바로잡는 것, 이것이 바로 윤 대통령께서 행하실 정치개혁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지금 계속 탄핵 각하를 외쳐주고 계십니다. 어, 우리 애국 시민들의 목소리가 부디 헌법재판관들에게도 울림이 되기를 소망하고, 그래서 대한민국을 다시 정상화하는 길로 나아가기를 다시 한 번 더 촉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